지하, 일렉트로닉 룸. 방어팀이 지하를 선택했을 때 공격팀이 보통 이쪽으로 많이 들어오죠. 여기에 여기 블루라고도 하죠. 미라 거울을 여기에 이렇게 설치해주면 공격팀이 들어올 때 반응할 수 있겠죠. 미라 거울을 여기 설치할 때 왼쪽 위에 빅타워에서 계단으로 내려와서 견제할 수 있으니까 여기도 강화하는 거 잊지 마세요. 또한 미라 거울을 저기에 이렇게 설치할 때 이쪽 벽을 이렇게 뚫어주는 게 좋아요. 이동식 방패가 있으면 이동식 방패를 깔고 들어오는 공격팀을 미라와 같이 견제하면 좋겠죠. 방패를 단순히 여기에다 깔면 냉동실로 들어오는 공격팀에게 견제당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방패를 좀 앞부분에 깔아주는 게 좋겠죠. 앞부분에 방패를 깔아서 견제도 좋고 오른쪽으로 깔아서 들어오는 공격팀을 견제해도 좋겠죠. 지하, laundry room. 공격팀이 보통 세탁실 계단으로 내려와서 세탁실로 진입을 시도하죠. 그럴 때 미라 거울이 이렇게 있으면 들어가기 어렵겠죠. 미라 거울을 B사이트 벽 하나 있는 곳에 설치할 수도 있어요. 공격팀이 빅타워에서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 미라 거울을 설치하고 견제해도 좋겠죠. 이 층 Kids Dorms. 보통 로테이션 홀을 만들 때 이쪽으로 만들죠. 그래서 이쪽으로 로테이션 홀을 만들고 미라 거울을 이쪽에 설치했을 때 이쪽으로 들어오는 공격팀을 견제할 때 각이 잘 안 나와서 이쪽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랬을 때 창문에서 공격팀이 견제하기 쉽더라고요. 그래서 거울을 오른쪽에 설치했더니 굉장히 안정적으로 됐어요. 창문으로 들어오는 공격팀을 견제할 때 이렇게 나가게 되는데 창문으로 견제받지 않죠. 또한 저쪽 계단으로 들어오는 공격팀을 견제할 때도 이렇게 견제할 수 있죠. 이 층 Armory. 공격팀이 보통 이 층을 공략할 때 이 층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저 벽을 breaching하죠. 그럴 때 armory에 있는 미라 거울로 견제하면 좋겠죠. 무기고에 미라 거울을 설치하고 왼쪽 벽과 안방 벽을 공사하면 좋아요. 미라 거울을 통해서 들어오는 공격팀을 견제하기 좋겠죠. 왼쪽에 거울을 설치한다면 창문에서 견제받을 수 있으니까 오른쪽에 설치하는 거 잊지 마세요.
이 층 다락방. 미라 거울을 여기 설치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앞서 얘기한 두 개의 미라 거울보다는 리스크가 상당히 커요. 다른 방어팀에게 빅타워를 먹어달라고 이야기하지 않으면 공격팀이 여길 뚫고 진입할 수도 있고 창문을 통해서 견제하기도 좋겠죠. 일 층 치킨. 공격팀이 보통 식당 벽을 뚫고 들어오죠. 주방에서 나가는 문 왼쪽에 벽이 하나 있는데 여기에 미라 거울을 설치하고 들어오는 공격팀을 견제하면 좋겠죠. 식당에서 샤워실로 가는 쪽에 미라 거울을 설치하면 좋아요. 복도로 나가는 길에 오른쪽 벽에 미라 거울을 설치하고 벽을 이렇게 뚫어 놓습니다. 샤워실에서 식당을 볼 수 있도록 벽을 이렇게 뚫어주는데 이 오른쪽 끝부분을 좀 높게 뚫어주는 게 좋아요. 미라 거울로 공격팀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한 뒤 견제도 좋고 연막을 깔고 설치하려고 할 때 씨포를 던지면 좋겠죠. 미라 거울을 경비실에 설치할 수도 있어요. 경비실에 설치할 때 이쪽 문으로 공격팀이 견제할 수 있으니까 캐슬과 함께하면 좋겠죠. 공격팀이 보통 회관을 뚫고 들어오기도 하고 이쪽 문으로 들어와서 몰래 설치하는 경우도 있죠. 미라 거울로 회관을 견제하기 좋고 공격팀이 들어올 때 견제하기 좋겠죠. 만약에 몰래 설치한다면 씨포를 던져도 좋겠죠. 일 층 회관. 회관과 주방이 거점일 때 저쪽을 로테 구멍으로 활용하죠. 여기에 미라 거울을 설치하면 이쪽으로 들어오는 공격팀을 견제할 수 있겠죠. 그리고 보통 공격팀이 저쪽 벽을 뚫고 들어올 때도 있죠. 미라 거울로 견제하기 좋아요.